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기아 더 뉴 셀토스입니다. 이 점 영 가솔린 이륜의 시그니처 크래비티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음, 아주 좋습니다. 팔천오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전 차주분이 일 인 소유했던 차량이고 사고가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휠 기스도 없는 완벽한 신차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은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프트 띄워 하부 점검을 마쳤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찾아볼 수 없고 잡다한 소리 나지 않는 완벽한 신차 컨디션에 에, 가까울 정도로 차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은 뭐 중고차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신차 기분 만끽하시면서, 어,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실내 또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영상을 이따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차를 보시려면 수원까지 오셔야 되고 또 시간이 여의치 않아서 수원까지 오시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직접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전국 어디라도 달려 내려가겠습니다. 집 앞에서 차 확인하시고 구매 결정 내리셔도 됩니다. 아, 영상을 보시고, 어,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어려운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운 결정 내려주시면은 제가 정말로 좋은 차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저를 한 번만 믿어주시고, 어, 힘든 결정 내려주시면은 정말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실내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전 차주분이 바닥 깔판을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이 영상을 가까이 보셔도 외판상 어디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고 휠 기스 없습니다. 아, 실내 상태는 뒷좌석 시트 색상 브라운 색상입니다. 아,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사용감이 없다 싶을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신차 컨디션 가깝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조수석으로 이동했습니다. 조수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주름진 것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또한 거의 뭐 사용감 전혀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보이실 거고, 그리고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운전석 시트 색상 아주 좋습니다. 가죽 질감 그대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이쪽을 보시면 라이트 조명, 계기판 조명, 그리고 HUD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브이디씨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제가 착석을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팔천사백팔십팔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링 팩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핸들 왼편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연결해서 음악 감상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오른편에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 차선 이탈, 차간거리 적용되어 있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어, 후진기어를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around view 기능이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파킹으로 누르시고, 어, 시선을 밑으로 내리시면 에어컨을 이제 조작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음, 내비게이션을 조작을 하실 수 있고, 이제 밑으로 핸들 타이어식 기어봉이 보시고, 어, 열선 통풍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죠. 조수석 열선 통풍, 조차 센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선을 천장으로 돌리시면은 이렇게 선루프 기능까지 들어가 있죠. 아, 마지막으로 제일 에, 이제 소개시켜 드릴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차 상태 좋고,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런 차량은 빠른 판매가 예상되니까, 어, 영상 보시고 빠른 결정을 하셔서 좋은 차량은 선점하셔야 됩니다. 빠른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타이어 상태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출고 당시 상태 그대로 타이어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하고 같이 기아 더 뉴 셀토스 이 점 영 가솔린 이륜의 시그니처 크래비티 차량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달에 등록한 이천이십사 년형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 팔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외관상 흠집 전혀 없고 사고 전혀 없는 완벽한 신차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제가 가지고 전국 어디라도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고 비싼 차량을 구입 결정하신다는 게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은 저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신뢰해 주시고 믿음을 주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차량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수원에는 이 차 이외에 정말 많은 차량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수원에만 한 삼, 사만 대 차량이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 이외에 또 다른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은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정말 좋은 차량을 취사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까지 예, 가져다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뭐 두 달, 세 달 동안 차를 구입하시려고 이렇게 영상을 쳐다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더 이상 시간 낭비, 정력 낭비하지 마십시오. 전문가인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은 정말 최상급의 차량을 가만히 집에 앉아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아, 저희 중고차 여행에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